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음, 오랜만에 이제 저희 집 다육이가 어, 늦게 올려와서 이제 베란다에서 늦게 올려와서 해를 많이 못 봐서 해 적응이 안 돼서 좀, 어, 햇빛 적응을 하느라고 이제 차광막 이 밑에다가 이렇게 모아놨었어요. 그리고 요 병 밑에다가 먼저는 놨었고, 또 일부는 또 아직까지 놨다가 이제 이쪽으로 요 선인장들 옮겨놨습니다. 이렇게 그냥 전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놨습니다. 조금 위치는 다르지만 구조는 비슷하, 비슷해요. <laughs> 음, 이쪽에 조금, 음, 예쁜 게 없어가지고 이제 걸이대에서 키우는 거 몇 종, 음, 예쁜 것도 이렇게 올려와서 여기다가 진열을 예쁘게 해봐야겠습니다. 근데 이 선반이, 어, 버려진 거 이렇게 주워다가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어, 남편이 이렇게 만들어 준 건데, 이 오, 음, 페인트 칠을 했는데도 오래 쓰다 보니까, 몇 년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들떠가지고 막 요새 비가 막 며칠 왔는데 이게 막 말랑말랑해요. 이걸 다시 이제, 어, 다른 걸로 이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만들어 달래든가. 저희 집 옥상에, 아, 이 꽃 이름이, 음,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네요. 지손이 풀 말고 무슨 지손인데, 아, 예쁘죠? 엄청 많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폈어요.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망울도 아직도 필 게 많이 있습니다. 어, 이 꽃이 한 지 얼마 안 되는데 한 삼 년 됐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커졌어요.
얘는 그냥, 어, 흙을 많이 놓는데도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흙길이에요. 여기 제가 요새 음, 러블리 엔젤, 러블리 엔젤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화분, 이렇게 화분으로 셋 이렇게 심어놨어요. 요새 구입해가지고요. 엑스플랜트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줄리아나, 저희 집 줄리아나가 이렇게 제가 적심해서 심은 건데 이렇게 여기저기로 퍼져 있네요. 비치우리데이하고 둥근잎 비치우리데이 합식한 거. 얘는 화상을 하나도 안 입었죠? 깨끗해요. 제가 오랫동안 키우는 아이들 예쁘죠? 박하장도 초록초록했는데 이제 이렇게 물들기 시작했어요. 경강금이에요. 도미인. 요새 비를 맞고 통통해졌습니다. 어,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붉은색이 나오, 나오고 있어요. 제가 오랫동안 키운 거는 페리도트. 아, 이 꽃이 백봉이 이렇게 화상을 <laughs> 잔뜩 입었어요. 오렌지 멀로예요. 아우, 얘도 화상을 안 입었는지 알았더니 요새 이렇게 비를 맞고 해가 반짝하니까 이렇게 까맣게 화상을 입었지 뭐예요.
얘는 창같이 화상을 입으면 아주 회복하기가 힘들어서 음, 안쓰럽네요. 그래도 많이 안 입어서 다행이에요. 얘는 그래도 짱짱해서 그런지 화상을 안 입었답니다. 요 아이도 괜찮고요. 얘도 괜찮네요. 요것도 아보카도 크림인데, 아, 분갈이를 해주니까 아예 이게 가, 어, 고사가 되네요. 요거를 잘라서 여기를 적심해서 이제 요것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분갈이 안 했을 땐 살아 있었는데 목대가 분갈이 해주니까 죽네요. 이꼬지 크리스마스 화상을 안 입어서 다행인데, 음, 모르겠네요. 또 화상을 입을지 또 여기 밖으로 빼, 빠 이렇게 나와 있어 갖고 베란다에서 늦게 내어서 음, 햇빛 적응이 아직까지는 덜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얘는 화상을 안 입었네요. 아이시그리 통통하고 예쁘죠? 저희 집 흑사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 핑크 마녀도 물이 들었어요. 전보다 훨씬 빨개졌어요. 핑크빛, 자주빛 이렇게 색감이 두 가지 컬러가 들어갔네요. 아이보리, 연두색, 색상이 여러 가지예요. 두 가지가 아니라.
아, 이 전에 화상을 입은 홍매화가 아, 까맣게 됐어요. 요것도 분갈이를 해줬더니 뿌리가, 음, 새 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겨울에 분갈이 해줬는데 괜히 해줬나 싶기도 하고, 아, 괜히 해준 건 아닌데 진짜 <laughs> 뿌리가 좀, 어, 고사가 이제 뿌리가 많아서 이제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어서 제가 해준 거예요. 음, 많은 뿌리가 또 여름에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고사가 됐더라고요. 음, 이렇게 박하정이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음, 너무 이쁘죠, 이거. 얘는 어떻게 이런 색이 날까요? 원래 아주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랍니다. 요 모주가 작은 화분에서 아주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었어요. 전에도 요 전에 얼마 전에도 핑크빛으로 물이 많이 들었는데 오늘은 좀 빠졌네요. 근데 색감이 얘하고 완전 틀리죠. 얘는 베란다에서 좀 햇빛을 조금 보고 나왔던 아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다르네요. 꽃대가 나와서 잘라준 건데 여기 뭐가 덜 잘라진 게 붙어 있네요. 도미 제가 잇꽂이에서 키운 아이예요. 이게 모주, 모주고요. 모주도 있고 잇꽂이도 있고, 모주를 이렇게 적심해서 같이 심어서 키운 거고요.
백봉하고 집시하고 이렇게 합식을 해준 건데 잘 살고 있네요. 보면 볼수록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옥상에 음, 소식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제 정리가 어느 정도 됐는데 이제 더 예쁘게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홍공작이 너무 예쁘죠. 목대도 예쁘고 멋지고. 어, 얘가 안쓰럽네요. 얘가 그렇게 예뻤었는데 음, 얘네들은 잎이 없어서 아직은 살아있는데 그냥 두고 보는 거예요. 이게 금이 되어 버렸어요. 원래 금이 아니었는데.